죽었어. 새똥 맞았어, 새똥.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예요?
야, 이거 대박이네 이거. 짠 것처럼, 그지? 아, 이게 뭐야 이게.
합니다. 새똥을 맞아가지고.
아, 참 황당하네요. 너 봤지? 그때 안 찍고 있었어?
안 찍고 있었어요.
아, 새똥 맞았어요 저 지금 방금. 이게, 아, 나 우리 저 드레익스 valet parking하는 사장님이 그 비둘기랑 참새한테 참새를 키워요. 앞에서 모이를 주시면서 애들이 주변에 너무 많어. 저는 사실은 뭐 동물을 되게 사랑하는 입장이지만 그 야생동물한테 <laughs> 그렇게 잘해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분 때문에 사실 매장 주변에 새가 많으면 이제 똥도 많이 싸고 그래도 새를 싫어하니까 나는 되게 싫은데 저분의 그런 소 취미인 것 같아서 이름도 붙여주고 <laughs> 비둘기랑 참새는 이름이 있어 다 각자.
새를 싫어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또 소중하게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그 처음에 그 드레익스 오픈할 때 이 비둘기를 어떻게 하면 좀 주변에 못 오게 할까 그런 거 하잖아요. 이렇게 위에 담에다 이렇게 뭐 바늘 같은 것도 심어놓고, 그쵸?
네.
뭐 그런 못 오게 하여튼 못 앉게 이런 구조적으로 만들 수 있는데 그걸 안 했어요. 왜냐면 우리 valet 사장님의 그런 뭐랄까 사랑이랄까?
아,
그거를 또 우리 무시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그 인정하려고 내버려 뒀는데 덕분에 사실은 그 드레익스 매장 오픈할 때 우리 와이프도 한번 새똥에 맞고 저 앞에서 바로 문 앞에서 아까처럼 딱 같은 상황에서 저는 여태까지 운이 좋게 한 번도 안 맞다 오늘 처음으로 새똥에 맞아봤네.
무시하면 안 되죠.
그것도 심지어 머리에. 뭔가 일이 잘 풀리려나?
올 한 해 좋을 것 같은.
그러니까. 와, 나 진짜 너무 황당하다.
아,
딱 이게 맞는 순간 물은 아니야. <laughs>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지? 물의 그 촉감이 아니야.
새똥 맞고 지금 가신 데가 어디예요?
저기요? <laughs> 요즘 이미지를 안 올리는데 저희 지금 네, 포르쉐 센터에 가고 있습니다. 저한테 그 타이칸을 좀 시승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래서 네, 지금 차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새 차 타기 좋은 날씨네요.
네, 새똥 맞기 좋은 날씨네.
오늘 또 안경을 안 쓰고 나오셨네요.
네, 오늘 촬영이 있어가지고 좀 예뻐 보이려고.
요즘에 이렇게 이미지가 아시죠? 짱구에 나오는 출연진 중에 한 분으로.
예, 저 원장님.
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전에도 뭐 종종 몇 번 들었었어요.
예, 베스트 댓글이더라고. 지금 보니까는 <laughs> 좋아요가 진짜 많이 눌려져 있더라고요.
아, 그치. 애들이 약간 그게 근데 그 어떻게 보면은 기분 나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이제 나도 뭐 그렇게 기분 나쁜 게 아니고 그 찾아보고 그랬는데 뭐 매력 있으시던데.
<laughs> 매력 있죠.
<laughs> 매력 있으시던데. 담당해주시는 영업사원분도
실험을 위해서
사장님이니까
보다 보니까 실내 대기에 서비스가
낮에 가면은 비가 있는 거예요.
고객님 이메일로 그 메일 하나 보내드릴 텐데 주소 네.
네네. 네.
아유, 저희 멤버십 카드 주세요. 출발하기 전에 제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길에 있는 버튼들이 다 미디어 관련된 버튼들입니다. 입력을 하고 노멀로 거의 안내를 해주시면 돼요.
음.
쳤을 때 옐로우 눌러보시면은 거예요.
음.
여러 가지 정보들 편하게 봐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있는 로고는 저희 앞쪽 차량과의 거리를 얼마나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디어가 아닐 경우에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그러네. <laughs> 없어 보일까? 오, 뒤로 저 운동공.
간단하게
오.
여기는 DC
오.
자동
이제 뭐 세상에 불편한 게 없네. 어떻습니까?
되게 좋은데요, 이게?
되게 대박인데요?
저는 차를 잘 모르지만 이미 주행하기 전부터 기능 설명에 압도를 당했네요.
그래요? 지금 초반이라서 좀 조심스럽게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네, 조심하셔야죠.
소리 들리나요? 소리?
미래 세계 온 것 같아.
이게 그 스타워즈 음향팀 했던 분이 이 사운드를 만들었다 그러더라고.
진짜.
대단하죠. 그래서 이 약간 미래 그 영화에 나올 것 같은 사운드 있잖아. 대단하네요. 저 너무 영광입니다. 제가 이런 대접을 받는 사람이 되다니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담당자만 도대체 몇 명이 바뀌면서 에스코트를 해주시는지.
그러니까요.
야, 이래서
야, 이게 잘 살고 볼 일이네.
그래요.
그죠?
이래서 성공해야 되나 봐.
그러니까 아, 이 느낌이네. 성공한 사람의 제가 하루를 잠깐 잠깐 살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항상은 아니고요. 네, 잠깐 셀럽의 하루 잠깐 동안, 네, 반나절 정도.
셀럽의 하루. 은근히 그래도 지금 복장이랑 또 어울리네요.
어울려. 어울려.
네.
그 타이칸이 생각보다 아니고 사실 스포츠카인 거지.
스포츠카죠.
근데 나는 이제 이게 내 머릿속에 스포츠카는 사실 911만 딱 이제 세팅이 되어 있고, 그러니까 적어도 뭐 좀 이제 쿠페 형태여야 되고 뒤가 좀 납작하고 좌석이 두 개 또 혹은 뭐 뒤에 아주 앉을 수 없는 자리가 있는 그런 친구들을 스포츠카라고 생각을 보통은 해서, 이거는 뒤에를 그래도 이제 뒤에 뒷자리를 만들어 놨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냥 전기차를 하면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그냥 포르쉐 모양을 했구나. 사실은 약간 처음에 좀 그렇게 생각했어. 왜냐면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아직 전기차에 대한 인식이 막 그렇게 나쁜 건 아니지만 제가 선호는 하지 않았었거든요, 전기차를. 왜냐면 그 자동차라는 기계가 주는 그 감성이 있기 때문에.
그쵸.
그쵸. 뭔가 이렇게 기계고 막 부품이 맞아 떨어 들어가면서 기름이 막 안에 들어가고 막 이렇게 막 마찰이 되고, 그죠? 그러면서 뭔가 이런 퍼포먼스를 내는 그런 거에 매력을 전 느껴서 자동차를 좋아하는데, 이제 왠지 전기차는 좀 그런 감성을 좀 약간 좀 없애는 것 같은.
맞아요. 엑셀을 밟았을 때 약간 범퍼카 나가는 느낌.
그냥 그치. 사실은 약간 느낌이 그 내연기관에 비하면 확실히 그런 느낌이 있긴 있어. 근데 타이칸은 포르쉐다워요, 되게.
음,
저도 뭐 운전하고 있지만 그 포르쉐가 주는 특유의 그 단단함, 그 스포츠카로서의 그런 묵직한 핸들이랑 이 하체의 그런 지면을 달리는 단단함 같은 거는 그대로 좀 재현이 되어 있더라고. 그래서 운전할 때 되게 아, 스포츠카구나, 포르쉐구나 이런 느낌이 되게 들긴 들어요.
음. 아까 얘기한 그 그것처럼 조금
뭘로?
I wonder where you are. I wonder what you're doing now and how you are. I know it's been so long, but I remember everything just like it was yesterday.
드레익스 매장 앞에 항상 새 조심하시고요. 네. 들어가 보시죠. 그래가지고 내가 맞자마자 이렇게 반사신경 알지? 옷에 떨어질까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영웅담처럼 여기 와서 그렇게.
딱 떨어져. 잠깐 나 새똥 맞았어. <laughs> 아, 근데 지금 기분이 좋아졌어. 머리가 약간 피가 도는 것 같아. 우리가 그동안 드레익스 잘 안 달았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항상 그 에밀리 영도랑 콜라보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사실은 저희가 소개를 또 그동안 잘 안 해드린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래서 오늘 브이로그 하는 김에 살짝 보여드리려고. 또 일부분은 뭐 품절된 것도 있고 하긴 한데 우선 보시라고. 자, 대표적으로 올 시즌 하이라이트
어,
다운 자켓.
진짜 예뻐요.
너무 멋있죠?
응.
저도 샀어요. 이미 사서 잘 입고 다닙니다. 이게 좀 약간 여유롭게 나오긴 했어요. 예쁘게 입고 안에를 되게 간단하게 입을 거면 원래 자기 그 드레익스 입으시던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내려가도 될 것 같고, 굉장히 일단 무게가 가볍고, 이게 shearling이에요. Shearling. 실제 양털이야.
음,
이 양털이고 여기가 이제 코듀로이로 되어 있고, 안에는 그 구스 그 다운 90, feather 10 해서 9대1로 이루어져 있어서 되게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네, 그런 다운 파카죠. 이 38이 예쁘긴 예쁘다. <laughs> 그치? 40은 이렇게 안에 스웨트셔츠 같은 것만 입고 입으면 약간 이렇게 되긴 하더라고.
근데 저는 뭐 정 사이즈로 나온 것 같긴 하고 정 사이즈로 하셔도 되고 좀 타이트하게 예쁘게 입으실 분들은 사이즈 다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네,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음,
야, 이게 382 입으니까 정 사이즈 사야 되겠다. <laughs> 정 사이즈. 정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뭐 주목할 만한 게 double breasted 수트가 나왔어요. 이게 이제 그 ALD도 보면은 자기 원래 오리지널 라인에서 이런 수트가 계속 그 컬렉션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르를 ALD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컨셉상 이게 드레익스랑 그게 잘 맞으니까 드레익스 버전으로 이제 콜라보 자켓이 이게 바지도 있어요.
음,
수트로. 또 이런 라벨이 좀 특별하잖아.
예쁘다.
이번 시즌 테마가 약간 음악이에요. 음악.
어,
그래서 이런 약간 재즈 연주하는 밴드를 표현을 한 거라서 이런 이제 반팔 티셔츠에도 이게 이런 사람들이 연주하고 있죠? 잘 보이나요?
네, 네.
멀리서 보면 그렇게 보이죠? 얘도 보면 딱 이제 이런 색소폰을 딱 불고 있는 느낌이잖아. 이번에는 sweat을 드레익스 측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made in Portugal인데 보시면은 이게 자수를 때린 게 아니고 embo를 넣어서 이렇게 좀 올록볼록하게 로고, 그 콜라보 로고를 표현을 했고, 하이라이트는 요 시보리.
어,
보시면 여기 헤링본 조직을 넣었어요. 그래서 요거 짜는 거를 되게 특이하게 짰지.
음,
요게 좀 하이라이트입니다. 이렇게 핑크랑 이렇게 그레이 두 가지. 이게 인기가 좀 integral 점퍼라고 칼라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조금 포멀하게 안에다 입으면은 이런 이렇게 클래식에서 자켓 입고 이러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니트웨어인 거죠. 그냥 이렇게 crew neck이나 이런 거는 캐주얼해 보이는데 셔츠를 받쳐 입지 않아도 얘는 이제 요것만 입어도 조금 더 갖춰 입은 것 같은 느낌? 색깔도 예쁘게 이렇게 럭비 느낌으로 스트라이프로 해놨고 진짜 좋아요.
어, 이거 진짜 예쁘네.
퀄리티 진짜 좋고. 이제 ALD 스타일 너무 예쁘죠. velour로 돼 있어요. velour. 보면 이렇게 이런 보드라운 털이 느껴지는 velour 느낌.
음,
이런 거 간지지. 이런 탁 바지도 이렇게 스트라이프 들어가 있고 위아래로 딱 입고 멋있는 구두 신어도 되고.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laughs> 추리닝으로 승화하지 말고 이런 멋있게 활용을 하면 되게 힙한 아웃핏이 될 수 있죠. 이제 ALD에서 많이 만드는 double knee 팬츠인데 이렇게 workwear죠. 근데 이번에 딱 나왔어요. 이렇게 ecru 컬러로 보면 이게 double knee라고 무릎 부분이 이렇게 하나 덧대어 있어서 원래 workwear에서 이제 닳지 않게 하려고 하나 더 덧대는 거잖아요. 요렇게 요거랑 같이 입으면 너무 이쁘지.
그러니까.
이거는 매력 있더라고. 저는 사이즈가 없어서 이제 못 샀는데 요거 이런 것도 강추해요.
아, 이거 예쁘네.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지금 머리를 막 세팅을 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는 없어. 근데 이거 보여줄 사람 있나요?
둘 다 발랐어? 알았어. 아케미 보여줄래요? 요건 룩북으로 대체하는 걸로. 알죠? 군밤 장수 다운 자켓이랑 같은 원단으로 되어 있고, 벨크로로.
벨크로로 이렇게 아.
또 근데 심지어 안이 카센티노야. 카센티노 알죠? 엄청 고급 원단? 이걸 안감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딱 해서 쓰면은 꾸러기 같은데 실제로 따뜻하기도 하고 너무 멋있는 아이템이죠. 저는 아직 안 샀지만 살 거예요. 지금 너무 쓴 돈이 많아가지고 이제 많이 샀잖아. 저기 우리 바지 사장 딸내미 한번 보여줄까? 일로 와봐.
갑자기?
너 출연할 거야? 여기가 유시원이죠.
아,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우리 바지 사장님의 따님. 저한테는 조카죠.
네.
영어로 niece. 자기 introduce yourself. <laughs>
Hello, I'm Murdoch.
아, 저런 영어로 하자. 내년에 9월 달에 NYU 합격해가지고
맞아, 맞아. 얘기 들었어요. 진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그림 그려가지고.
진짜, 진짜 생 브이로그네요.
근데 바지 사장 많이 닮았죠? 하여튼 친딸입니다.
예. <laughs>
그리고 우리 지금 그 유니페어에서 인턴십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퇴근하고, 네.
퇴근하신 거예요? 아, 퇴근 가시는 거예요, 이제?
5시까지 이제.
진짜 칼퇴근이시네요.
요즘 애들한테 이런 거 그런 강요하고 이러면 나중에
아, 그러니까.
네.
다음에 한번 컨텐츠를 만들죠.
그래 그래.
네.
그것도 좋아요.
네. 다음에 저희 작정하고 한번 보죠.
네. 네.
네.
Bye bye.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Bye bye. Good night. <laughs> 이게 이제 작년에는 컨셉이 농구였고 올해는 이제 music.
네. 네.
그래서 이 또 전매 특허인 오렌지 카센티노로 이 색소폰을 이제 만든 거죠. 오브제예요, 오브제. 보면 이렇게 버튼으로 연주하는 느낌. 너무 재밌죠. 이게 apparel과 이런 소품의 디자인이 승화된 좋은 케이스. 잘 안 팔려요. 좀 많이 사주세요. 왜냐면 농구공은 약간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뭔가 동그라니까 쿠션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되게 인기가 좋았는데 얘는 뭐 쿠션으로 쓰기도 좀 그렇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얘는
목베개 어때, 목베개? 근데 어쨌든 예쁘다.
예쁘네요. 네.
예쁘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또 큰 사이즈의 tote, 캔버스 tote.
저는 이것도 좋아요.
너무 예쁘죠? 요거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또 이 뮤지션들 일러스트가 딱 있죠.
네. 예쁜 것 같아요.
너무 귀엽잖아요.
네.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건 그냥 드레익스 이제 23FW 상품인데 너무 색감이 또 얘네들이랑 잘 어울려요. 그래서 하고 다니면 예쁘지. 저 이미 구입했고 많이 하고 다녀요. 이건 이렇게 여행 가거나 어디 야외, 그쵸? 스키장 가거나 이럴 때 너무 잘 쓰고 인기 많아요.
네. 인기 많아요?
근데 아직도 남아있죠? 인기가 많은데?
지금 거의 한 20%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많이 바잉했나봐요. <laughs> 그리고 이게 그 ALD 드레익스 콜라보의 좀 매력은 이런 액세서리들.
음.
이렇게 타이도 평소에 드레익스에서 나오는 기본 라인이랑 조금 다른 디자인이 좀 들어가요. 타이도 인기가 되게 좋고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요런 그 테마가 항상 담긴 프린트가 아니고 자수가.
아까 그 색소폰 연주자들.
뮤지션들이 이제 작년에 농구하는 캐릭터가 이렇게 농구를 하고 있었고, 여기에는 지금 이제 음악을 연주를 하고 있죠.
아, 이거 예쁘다.
너무 귀엽잖아, 이런 거. 스카프도 두 가지로.
아, 스카프도 예쁘네. 하울에 나와야 되는 것들 아니에요?
근데 이거 나왔을걸?
안 나왔어.
안 나왔나?
네.
또 찍어야 되겠네. 한 달에 한 번 찍는다고 부족하진 않아요. <laughs> 계속 사고 있기 때문에. 고백하는데 어저께 제가 술 취해가지고 코비 4를
샀어요?
크림에 비딩을 좀 높은 가격으로 내가 그냥 해놓은 거야.
네. 네.
근데 새벽 1시에 얘가 승인했더라고.
결제가 됐어요?
아, 자식.
농구화는 이제 좀 그만 사셔도 되지 않을까.
그만 사야 되는데 사실 농구화에 대한 열정이 가장 큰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좀 테디 산티스가 이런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 멋있잖아. 이렇게 클래식이랑도 다 잘 어울리고. 강추입니다, 강추. 이거는 실제로 제가 작년 버전은 이제 사가지고 하고서 제가 그 저희 그때 갔던 스퍼판 아시죠?
네.
스퍼판 레스토랑에 밥 먹으러 갔는데 그 우정 셰프님이 어머 스카프 너무 이쁘다 이래갖고 제가 거기 벗어드렸어.
예쁘다고? 그랬을 것 같아.
한 2시간 했어요. 근데 이렇게 스카프 왜 이렇게 이뻐요? 그래가지고 그 말에 그 마지막 피스였거든. <laughs> 나도 너무 좋았는데 또 너무 이쁘다 그러시는데 내가 업자가 그지? 난 또 나중에 예쁜 거 더 오니까
아, 잘 하고 다니시면 되죠.
잘 근데 어디 인스타그램 출연 안 한 것 같다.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laughs> 베풀면 또 언젠가 다 오지 않겠습니까? 항상 우리 도움 받고 그런 존경하는 분들이니까 그 정도는 뭐 제가 해드려요. 이제 ALD 라인은 재밌는 게 요런 이제 자수 같은 게 중간에 좀 원래 드레익스 라인은 잘 없는 것들, 이런 게 좀 재미지. 사실 요 원단이야 뭐 드레익스에 언제나 등장할 만한 애들이긴 한데 이런 특별한 라벨이랑 이런 자수가 재미로 느껴보실만 할 것 같아요. 드레익스는 또 코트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새로 들어온 거부터 보여드릴까? 계절이 약간 조금 있기에는 약간 추운데 이게 이제 간절기 코트라서 맥코트라고 트렌치 코트인 거죠. 근데 이게 reversible이에요. 딱 이게 맥코트의 정석, 딱 일자로 된 라글런 코트인데 이게 매력이 reversible, 이게 앞뒤가 뒤집어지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이게 아마 드레익스 되게 예전 몇 년 전 컬렉션에 그 라글런 코트로 나왔던 되게 인기 좋았던 원단을 그대로 쓰고 안에는 개버딘 이제 코튼 원단을 써서 뒤집어 이렇게.
오.
그렇지. 비 올 때는 또 이렇게 딱 일반 트렌치 코트로 하나로 두 가지를 연출할 수 있다. 얼마나 좋아요?
좋죠. 저 이거 강추. 이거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있으면 좋지. 약간 좀 쌀쌀할 때. 지금 이제 영하권은 조금 힘들고 영상권이면 입을만 해요.
음,
Double breasted 코트가 다 똑같은 게 아니고 더블 자켓처럼 이게 버튼이 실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기에 꼭지 <laughs> 이렇게 그냥 단추가 달려있고 실제로 four button인 게 일반적인 디자인이라고 하면은 얘는 그 옛날 전형적인 폴로 코트, 고지가 좀 낮고 칼라의 윗부분이 좀 넓은 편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깃을 세워서, 폴로 코트는 아시죠? 그 실제 뭐 폴로 선수들이 추울 때 warm up, 그러니까 몸을 좀 따뜻하게 위해서 입었다는 설도 있고 뭐 경기장에서 입었다는 설도 있는데 어쨌든 스포츠용으로 만든 아우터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들이 살아있는데 이거를 재현을 했어요. 그래서 유명한 camel hair 색으로 나오고 네이비도 있어요.
클래식하네요.
이게 핵심은 버튼이 6개가 이렇게 딱 이렇게 3개, 3개, 3열로 배열이 되어 있다. 그리고 아웃 포켓, 큰 아웃 포켓. 찰스, 지금 이제 왕이죠. 찰스 3세가 젊었을 때부터 입었던 그 코트가 있어요. 헤링본으로 된. 그거의 디자인이 비슷해요. 6개 버튼에 큰 패치 포켓. 이거를 좀 재현을 해서 스포티한 코트를 만들었다. 오늘 약간 저기 새똥 맞은 기념으로 <laughs> 새똥 맞은 기념으로 여러 가지 많이 분출하고 이따 우리 퇴근하면서 롯데 하나씩 삽시다.
아, 좋죠.
왠지 오늘 될 것 같은 느낌도 살짝 있고. 자, 이건 peacoat 알죠? Peacoat 멋있네. 이거 뭐 여행 가거나 이럴 때 좋겠다. 이게 길면은 또 이제 실내나 뭐 비행기 탈 때 이렇게 막 접어놓기 쉽지 않잖아요. 뭐 비즈니스 타지 않는 이상은.
그죠.
이게 보시면은 얘도 위에가 더 크죠. 이게 보통 이제 아래가 커야 화려해 보이는데 위가 큰 거는 실제 얘는 갑판에서 바람을 막아야 됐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을 한 거지.
어, 멋있다.
그럼 딱 바람이 여기까지 딱 막고 있는 거야.
여기 계신 분,
셀럽의 오늘 마무리는 저희 압구정 근처에, 저희 매장 근처에 그 안경 터줏대감 그 홀릭스 오리지널 라인을 오늘 런칭하시는 날이라 그래서 그 특별 이벤트로 초대받아서 여기서 오늘 이벤트 안내했어요. 마무리로 여기 왔습니다. 뭐 파티는 자주 있죠. 브랜드 파티 많이 하니까 팝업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저희 거의 뭐 일주일에 한 이틀 한창 할 때는 한 하루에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은 파티에 가요. 딱 이런 거 딱 써보고 이러면.
네, 네,
아, 나. 오늘은 저는 원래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신사투잖아, 신사투.
없어요.
저 알아요, 이분.
그지?
안녕하세요.
같이 다녔잖아요.
네네, 같이.
오늘 이벤트의 이제 주최자이자 호스트이자 압구정 안경업계의 터줏대감,
아, 예.
네. 대한민국 고급 수입 안경 업계의 네, 선구자.
안경 편집샵의 약간 최초
네, 거의 뭐 손님들이 그 정재계 회장님들이나 뭐 셀러브리티 뭐 네, 이름만 대면 진짜 아는 진짜 top tier 연예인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음, 음.
아, 그리고 좀 일찍 오셨으면 그런 분들이 다 왔다 가셨잖아, 지금.
왔다 갔어요?
벌써요.
이민호 씨 왔다 갔어요?
아니요. <laughs> 저희가 올해로 이제 20주년도 됐고, 그다음에 저희 이제 제가 쓴 안경도 이제 저희가 만든 건데, 홀릭스 프레임을 저희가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거 론칭하고 이제
사장님 오늘 완전 르꼬르비제네.
르꼬르비제 제가 말씀드렸죠?
룩이 멋있네.
아, 오늘, 네.
르꼬르비제.
그래서 이제 소개하는 자리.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을 초대하지는 않았고요. 딱 50분만 초대를 했어요.
어.
그래서 private하게 좀 편안하게 이제 좀 얘기도 좀 나누고 이렇게 즐기는 자리가 됐으면 좋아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20주년 축하드립니다.
우리 바지 사장님이 선물도
감사합니다. 예, 샴페인 감사합니다. 네.
디자인이
야, 우리 잔치집이야 무슨 아니, 네, 20주년 축하드리고요. 홀릭스 오리지널 런칭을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압구정을 로데오로 지켜주신 우리 레전드 대선배님 축하드립니다.